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떤 직장에 다니고 계세요? 직장 일하는 게 만만치 않죠? 만만치 않아요. 쉬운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지만 쉬운 일, 일이라고 그게 뭐 다 쉽다, 쉬운 게 아니에요. 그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relative하다 그랬잖아요. relative. 내 쉬운 그런 단순 작업이지만 그게 나에게 어려움으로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사는 게 만만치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참 이상해요. 예전보다 이렇게 사, 사는 게, 살기는 더 편해지지 않았나요? 스마트폰도 있고, 그죠? 사는 게 더 편해지긴 했는데 사는 게 더 복잡해. billing도 그렇고, 그, 그, 그 온라인 뱅킹 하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복잡해져서 삶이 막 복잡하고 어떤 때는 스트레스도 받고 그래요. 그리고 부자들은 더 많아졌는데 홈레스들은 더, 부자들이 더 많아지고 홈레스들이 또, 또 더 많아졌어요. 자, 이 세상이 어떻게 되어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크리스찬들도 굉장히 어, 점점 점점 갈수록 개독교라고 하고, 그죠? 크리스찬들도 욕을 들어먹으면서 삽니다. 하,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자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그런 얘기들을 듣죠. 종종 이렇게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의 그 간증 이야기를 들어요. 근데 대개 그런 사람들의 그 간증을 보면, 들어보면 드라마틱하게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다고 해요. 죽을 인생이었는데 조금 더 살, 조금 더 이제 살게 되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감격해서 삶의 방, 방향 전환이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살아난 사람의 이야기가 그 특정한 그 사람의 이야기는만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모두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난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 오늘 본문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 부활, 성결의 영으로 부활하신 예수를 복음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게 good news야. Good news라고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먼저 사 절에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이라는 구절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우선 삼 절에 육신으로는 이라는 말이 창세기에서 출발된 죽어야 할 옛사람, 올드 맨, 그죠? 올드 맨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사 절을 풀어야 돼. 그 육신은 flesh잖아. 반드시 죽어야 돼. Flesh는 죽잖아요. 그죠? 죽어야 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던 거예요. 근데 그 육신이라는 것이 정체가 다윗의 혈통, blood, line, lineage of the David이었다는 것을 지난주에 잠깐 나누었어요. 자, 힘을 가진 막대한 인물, 데이빗이죠. 그죠? 그리고 그가 중심이 된 이 세상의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그죠? 파라다이스의 회복. 그게 바로 막강한 힘을 가진 다윗 왕이 어, 메시아를 열망하던 이스라엘의 민족, 민족 메시아 사상이었어요. 자, 가만 생각해 보면 요즘이 그렇지 않습니까? 힘, 힘이 있어야 돼. 돈이 있어야 돼. 그죠? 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또, 아, 좋은 게 좋은 거야. 종교 통합도 해야 돼. 그리고 편해야 돼. 우선 편해야 돼. 유토피아를 막 만들려고 해요. 유토피아. 그죠? 유토피아를 만들려고 하고 편한 세상, 편한 세상을 만들려고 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저기 다운타운에 우버 비행기도 생긴다죠. 그죠? 자, 어쩌면 우리, 우리도 그들처럼 번영을 가져다 주고 안전을 보장해주는 그런 하나님을 원하는지를 몰라요. 그죠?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 의해서 사기 죽임을 당하죠. 그죠? 따라서 이 세상의 파라다이스를 열망하는 이 땅 왕들, 이 땅 왕, 이 땅의 왕들의 혈통들은 반드시 죽어 멸해져야 되고 그 자리에 진짜 하나님, 하늘의 다윗인 예수, 예수와 그의 혈통들을 채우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성취. 하나님 나라의 성취예요. 그렇게 육신이 죽어야 할 육신이라면 성결의 영은 뭘까요? 성령이라고도 하고, 그죠? 성결의 영은 육신과 대조되는 거겠죠. 자, 예수님의 신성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어, 성결의 영이에요. 그리고 인정되었다라는 단어도 직역을 하면 선포되어졌다라는 얘기. 이것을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하면 뭐냐면 거룩의 본체이신 영, 예수가 하늘의 아들인데 그분이 죽음에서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어졌다. 뭐 그런 뜻이에요. 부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여겨졌다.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살아나신 것이고 그 살아나심의 사건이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선포한 사건이 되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바울이 그걸 복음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왜 예수의 부활이 복음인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장차 무덤을, 무덤을 떠날 수많은 사람들의 첫 유산이 되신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해 적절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처음에 죽음이 한 사람을 통해서 왔고 부활도 한 사람을 통해서 왔습니다. 처음에 죽음이 누구를 통해서 왔죠? 처음에 죽음이 누구를 통해서 왔어요?
그 죄를 지어서 왔죠. 그죠? 아담과 이브인가요? 그죠? 자, 무슨 말이냐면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예수가 다윗의 혈통으로 와서 죽으신 것은 우리가 우리 삶의 왕처럼 주인 행세를 하였다는 거죠. 그 주인 행사하던 우리를 끌어안고 죽으신 것이어서 복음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은 곧 우리 성도들의 부활을 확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good news, good news라는 거죠. 여기에서 첫 유산, 첫 열매라는 것은 수확을, 수확 전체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얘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거둘 결실까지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은 개인적인 사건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사건이에요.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의 사건이에요. 공동체적이고 보편적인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것은, 되는 이유는 그 부활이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의 부활을 확증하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나눌 것은 첫째 부활에 관한, 참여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에 관한 부분. 요거 잘 기억하세요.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우리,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에 관한 부분이. 거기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는 어, 책이 뭐냐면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계시록 굉장히 어려워요. 그죠? 요한계시록 이십 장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보좌들을 보았습니다. 그 보좌들 위에는 심판하는 일을 맡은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또 나는 예수에 대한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이 베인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짐승이나 그 형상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고 이마나 손에 표받기를 거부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살아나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렸습니다. 나머지 죽은 사람들은 그 천년이 다 될 때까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첫째 부활입니다. 그죠? 그들에게는 둘째 죽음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입니다. 그들은 천년 동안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어려우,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돼요. 여기에서 천년이라는 단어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논이 있어요. 뭐, 어, 전천년설, 후천년설, 그리고 무천년설, 뭐 굉장히 다른 그런 차이를 낳게 됐는데, 그 이게 굉장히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곧 오실 거다. 그죠? 곧 오실 거다. 그러면서 겁박하고 하는 그 헌금을 요구하는 그런 그런 어, 교단들이 있죠. 교단들이 아니라 이단들이 있죠. 종말론자.
여러분들이 그런 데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에서의 천년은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 때부터 재림 때까지의 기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재림 때까지의 기간. 그 천년 동안 우리도 살아나서 예수와 함께 다스린다는 것이. 여기에서 천년은 뭐냐면 성도가 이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는 상, 상징적인 숫자예요. 상징적인 숫자. 상징적인 숫자로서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할 자들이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영생의 상태가 천년이라는 거예요. 천년. 자, 자, 가만 생각해 보세요. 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인간들을, 인간들 중에 가장 오래, 오래 산 사람이 누구죠? 아시는 분? 인간들 중에 제일 오래 산 사람. 음, 성경에 보면 므두셀라라고 있어요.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았죠. 자, 인간 사람들 중에 천년 넘게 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천년 넘게 산 사람이 없어요. 인간들의 수명의 한계를 보여주신 게 바로 이 천, 천이라는 숫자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해서 어, 천년이라는 영생의 상태를 살게 되어, 되는 거고, 그들이 이 세상에서 주님과 함께 다스리면서 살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상한 게 뭐냐면 이 땅에서 다스린다는 이들이 전부 죽어. 전부 죽는데 한번 볼까요? 다시 계시록 이십 장을 보면 이렇게 적혀있죠. 사 절 보니까 나는 보좌들을 보았습니다. 그 보좌들 위에는 심판하는 일을 맡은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또 나는 예수에 대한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이 베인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짐승이나 그 형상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고 이마나 손에 표받기를 거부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살아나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렸습니다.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뭐 육육육 얘기도 많이 하죠. 그죠? 자, 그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성경 구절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성도라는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살면서 마치 목 베인 사람들의 영혼처럼 핍박과 고난을 끊임없이 반복하여서 겪게 되는데, 그게 바로 다시 살아나게 된 자들의 다스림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렸습니다에 주의를 기울여야 돼요. 뭐냐면 다스림이라는 것은 예수님께 붙어서 예수가 가는 길을 그대로 쫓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똑같이 같이 간다는 거예요. 같이 걷는 거. 우리를 다스리는, 다스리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죽임을 당해요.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죠. 그죠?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의 삶이 반드시 죽임을 당하는 모습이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천년 동안, 그죠? 천년을 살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죽이시는 걸까? 그리고 그게 어떻게 다스리는 게, 다스리는 게 될, 될 수 있는 걸까요? 어떻게 그게 영생을 사는 걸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결론을 잘 아셔야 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죽어야 살기 때문에 죽어야. 그래서 제가 설교하면서 맨날 죽어라 죽어라 그러죠. 우리 애들한테 죽어라 죽어라 맨날 그래요. 넌 죽어야 돼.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 우리 애들. 그죠? 그래서 그게 복음이에요. 우리는 죽어야 돼요. 그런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베드로전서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맨 먼저입니다. 우리가 먼저 심판을 받은데 하나님의 메시지를 거절하는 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한 사람도 간신히 관문을 통과한다면 악한 사람에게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이유로 여러분의 삶이 힘겨워지거든 당연한 일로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잘 알고 계시니 계속해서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너무 좋은 말씀 아니에요? 그죠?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시작된대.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하나님 집에서부터 심판이 시작된대. 거기에서 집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하우스라는 의미보다는 household라는 의미가 더 가까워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어, 이러죠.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빌립보 간수에게, 감옥 간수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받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거기에서 똑같이 쓰인 단어가 오이코스, 집이라는 단어예요. 오이코스. 자, 가족이라는 뜻이죠. 가족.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 백성이 예수 믿고 구원을 얻게 되면 하나님 나라 가족들의 구원 사역에 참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구원은 어디서 이런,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돼요? 그럼 구원은 교회에서, 교회에서 시작되어진다는 거죠. 그죠? 근데 어떻게 돼요? 교회에서 시작되어지는데 교회에서 실족하면 어떻게 돼요? 응? 교회에서 실족해서 교회를 안 나. 그러면 누구 책임이에요? 교회 책임이에요. 교회 책임. 우리 책임이에요. 우리 책임. 그러니까 심판이 시작되는 하나님의 집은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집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라고 해요. 자, 따라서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이 시작된다는 것을, 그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먼저 이 땅에서 심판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교회가 이 세상에서 먼저 심판을 통과하고 어, 교회 밖의 존재들이 마지막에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십팔 절에서 선한 사람도 간신히 관문을 통과한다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겨운 일이, 일이면 힘겨운 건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죠? 아무나 그 심판의 과정을 통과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연단의 심판을 통과하면 결국 정금과 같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그 심판은 저지먼트, 저지먼트가 우리가 겪게 되는 저지먼트가 안 믿는 사람들이 겪는 저지먼트랑 다른 저지먼트예요. 그죠? 영원한 심판을 받을 자들과는 다른 심판이에요. 그래서 그게 우리에게 복이라는 거예요. 복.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불같은 시험이 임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남겨진 자라는 것이 확증되는 것이 바로 어려움, 고난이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칠 절입니다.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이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얼마나 기뻐할지 알고 있습니다. 얼마 동안 여러분이 온갖 힘든 일을 참고 견뎌야 하겠지만, 다 같이 읽습니다 말입니다. <laughs> 불속을 통과해야 순금인 것이 입증이 됩니다. 계속해서 읽습니다. 참된 믿음도 시련을 겪고 나와야 참된 믿음인 것이 입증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일을 완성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승리의 증거로 내보이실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지 여러분의 금덩어리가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족은 반드시 힘든 일을 참고 견뎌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힘든 일 있으세요? 당연히 있죠. 그 첫 번째 예가 창세기에 나온 에녹이에요. 우리 둘째 이름이 에녹이죠. 에녹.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야, 이거 너무 좋더라. 그래서 우리 둘째 이름을 에녹이라 지었어요. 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그렇게 살아. 그러지. 자, 에녹이라는 단어는 시작이라는 뜻이에요. 창세기 오 장의 죽음의 족보 속에서 누군가가 하나님과 동행을 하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올라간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사람들은 그런 에녹을 부러워해요. 에녹처럼 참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가고 싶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게 정말 그렇게 좋은 걸까? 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을 해보니까 에녹은 다른 사람들이 구백 살 넘게 살 때 삼백육십오 살에 죽었어요. 이걸 뭐예요? 구백 살 살 때 삼백육십오 살에 죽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삼분의 일 정도 살다가 죽은 거예요. 에녹에게 많은 자식들이 있었겠죠. 아내가 있었을 거예요. 에녹이 그렇게 일찍 떠나간 후에 그의 가족들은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 와, 힘들었겠죠.
그리고 만일 에녹이 삼백육십다섯 살까지 골골대며 앓다가 죽었다. 그러면 어땠을까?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몸이 안 좋잖아요. 옆에 사는, 같이 사는 우리 와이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밤에 자다가 아빠, 여보 힘들어. 아, 힘들어가 아니라 여보 머리가 좀 아픈 것 같아. 터진 것 같아. 그러면 주사 또 약을 챙겨야 돼. 주사약 챙겨서 주사 얼마나 힘들겠어요 옆에. 만약에 에녹이 그랬다면, 그죠? 일찍 죽었잖아. 성경이 에녹 이야기를, 에녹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부활한 자의 삶은, 삶을 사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겪어야 한다. 이 땅에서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이 세상의 가치들, 가치들과 단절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언제든지 순응하고 자신의 삶을 차압당하는, bankruptcy 당하는 죽음의 삶이, 그죠? 바로 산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역설적이죠. 패러독시컬하죠. 그죠? 그게 하나님과의 동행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그런 거라는 거죠. 어린 양이 어디를, 어디로 이끌든지 따라가야 하는 삶, 그게 하나님과의 동행이에요. 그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에 대한 신뢰, 집착, 자꾸 놓아가게 되는 거예요. 쳐내는 거죠. 그죠? 그 과정, 그 과정이 나에 대한 신뢰와 집착을 놓아, 놓아가게 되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이제 홈레스, 제가 엘에이씨씨 학생을 만난 적이 있어요. 만난 적이 있는데, 하, 정말, 정말 힘들게 살아요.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요. 점심 한 끼를 못 먹어서 우리 교회까지, 제 오피스까지 와서 같이 점심을 먹고 막 그랬던 자매인데, 그 자매가, 어, 그 뭐지? 어, 버스 패스, 버스 패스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러 갔어요. 같이 알아보러 갔는데, 그 내년 이월까지 그 학생 버스 패스가 백육십 불이 넘는 거예요. 백육십 불이 넘어가지고, 하, 제가 마음에 막 갈등이 있어요. 갈등. 백육십 불이 넘는데 이걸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와이프한테 물어보고 해야 될 텐데 온갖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백육십 불이 넘으면 그 우리 애들 저기 디즈니랜드도 한번 못 데리고 갔는데 막 마음에 갈등이 있었어요. 마음에 갈등이 있었는데 하나님 마음에 그렇게 주시더라고. 해주라고, 해주라고. 근데 지난주부터 제가 아침 새벽기도 나오면서 그 마음에 굉장한 회개가 일어났어요. 아, 나는 왜 그것들을 못 놓고 집착하고 있었던가. 그런 것들을 놓, 놓아가게 되는 과정을 겪었는데요. 아, 정말 그걸 해주고 그 자매가 환하게 웃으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웃으면서 돌아가는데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예수의 죽음, 즉 십자가를 항상 짊어지고 다니게 된다라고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부활하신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거기에 쓰인 동사의 시제가 전부 현재 시제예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 안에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난 상태, 그 즉 부활한 자로서 영생을 사는 자의 증거는 그 몸에 예수의 죽음이 나타나느냐 안 나타나느냐로 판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죽어야 된다, 날마다 죽어야 된다, 그렇게 고백을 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죠? 그게, 그게 예수님의 흔적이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게 아무런 이유 없이 미움을 당해요. 미움을 당하다가 돌아가셨죠. 그러나 낙심하지 않으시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성실하게 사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살라고 얘기했어요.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라 라고 얘기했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찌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겉으로는 우리의 일이 실패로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은혜를 펼치시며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거기까지인가요? 예. 자, 어떠세요? 이런 힘겨운 시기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힘겨운 시기. 힘겨운, 힘겨운 시기가 우리 옛사람을 죽여가는 연단이라면, 트레이닝이라면, 우리가 하드 타임이 있는 게 트레이닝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 언제까지 이 옛사람의 손아귀에서 이렇게 당해야 하나요? 하나님, 저의 이 옛사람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죽여주세요. 하나님 나라에서 영혼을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가 나오겠죠. 자, 한마디로 뭐냐면 나를 죽여달라는 기도. 나를 죽여주세요. 나를 죽여주세요. 지난주에 보니까 청년부, 청년 일 부랑 이 부 단톡방에 보니까 막 주고받는 그 톡을 보면서 저는 흐뭇했어요. 왜 흐뭇했냐면 청년 일 부 그 톡에 보니까 오늘 집들이 모임이 있는데 하, 내가 이거 헌, 헌물? 아, 기부, 기부할게. 내가 가진 거 이거 기부할게. 아니야, 나는 이걸 기부할게. 막 그러면서 막 주고받는 톡을 보면서 야, 작지만 서로 내어놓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좋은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아무도 아멘 안 해.
자, 우리에게 그런 열망이 있어야 돼요. 서로 나누, 나누는 열망, 내가 헌신하고 손해보는 열망, 열망 당연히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옛사람의 죽음에 대한 열심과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요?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오시고 우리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바뀌었죠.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죠? 그렇게 살아내야 된다. 열심히 노력해서 내 열심으로 옛사람을 죽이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미 이루어놓은 그 영적 현실을 깨달은 사람은 내 삶 속에서 그 일이 일어나기를 자연스럽게 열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나의 무력함, 아, 나는 너무 연약해, I'm, I'm incapable. 그렇게 그걸 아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전과 똑같은 라이프를 살 수가 있겠습니까? 분명 어떤 변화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어떤 성숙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비워지는 삶에 대한 열망이 우리에게 있고 그리고 있었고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그러한 비움과 선한 삶에 대한 열심이 분명 우리에게 있었겠죠. 있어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그냥 막, 막, 그냥 막 살 수, 막 살 수 없게 만드는 무언가가 우리 속에서 막 꿈틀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의 그 꿈틀거리, 꿈틀거리심. 그죠? 여러분을 아래로 밀어떨어, 밀어떨어, 밀어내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열심에서 흐르는 진, 진짜 성도의 열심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경에 보면 마게도냐 교회가 극심한 가난에서 또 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큰 액수의 헌금을 했죠. 그게 연극이었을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듣고, 그죠? 들고 그 죽음도 마다하지 않고 누볐던 사도들의 열심이 외식이었을까요? 아니죠. 그죠? 감옥 속에서도 찬양을 했던 우리 신앙 선배들의 담대함, 담대함이 쇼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죠? 아니에요. 분명 성도에게는 변화와 성숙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피눈물 나는 고민과 열심과 노력이 성도의 삶에 나타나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인위적으로 드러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의 문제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일을 하셨고 지금은 어떻게 나를 이끌고 계신가에 관한 것이어야 돼요. 거기에서부터 변화와 성숙은 흘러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 옛, 옛 자아를 죽여가는 그런 하나님의 열심에서 흐르는 진짜 열심이, 진짜 열심. 하나님께서 그런 열심 있는 삶을 허락하시면 어떻게 해요? 최선을 다해서 그냥 열심히 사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모양으로든 하나님이 주시는 부담이 주어지잖아. 그때 최선을 다해서 그 일에 열심을 부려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육신은 죽었지만 성령으로 살아난 자들의 삶이 어떤 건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위해서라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열심을 흘려보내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진짜 열심을 부려서 사세요. 그때 우리는 죄를, 죄로 인한 그런 고통과 어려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의 자유와 풍요를 한껏 누릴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렇게 죄라는 주인에서 에게서 조금씩 이렇게 놓아, 놓아, 놓여가는 그 삶이 바로 하늘 백성의 다스리, 다스리는 삶이에요. 자기 부인의 삶이고 천년의 삶, 그리고 영생의 삶이고 그리고 죽임 당함의 삶인 거예요. 그런 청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음, 한 주간도 고민하고 씨름하다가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당하고 좀 어려운 일들이 우리들, 우리들 삶 가운데 일어나지만 하나님, 그런 일들 가운데서도 주님께 붙들림 받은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